자, 일반 경영 조직의 개념을 알아보면서요. 우리가 이제 경영 조직에서 나와 있는 두 가지 단어의 개념을 좀 깊이 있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경영이라는 개념은 앞에 차시를 통해서 이미 학습을 하셨습니다. 어, 이제 다른 걸 학습하시나 좀 잊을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어 본다면 조직의 목적이나 목표 달성에 필요한 인적 물적 자원을 확보하고 할당하고 활용하여 조직의 성과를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성취하는 어떤 일련의 과정 또는 활동이다라고 학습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조직은 과연 무엇일까요? 조직은 둘 이상의 사람이 일정한 목표를 추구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구성한 사회 체계죠. 어떤 모임이라는 거죠. 아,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 특정한 과업, 역할, 권한, 의사소통, 지원 구조 등을 갖춘 체계를 의미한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영 조직이라고 붙여서 많이 말씀들을 하십니다. 아, 이런 것들 종합해 볼 때 결국 경영 조직이라는 것은 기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람들이 협동적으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조직체를 구조, 그다음에 운영 방식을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지역이든 아니면 어떤 회사든 아니면 어떤 종교단체든 어떤 조직의 지금 일원으로서 어, 삶을 살아가고 계시죠? 그것과 연결시키면서 어, 이번 시간 더 깊이 있게 들어가겠습니다. 경영조직, 조직이 왜 존재할까요? 사람이 혼자서 살 수 있나요? 사람이 혼자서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질문을 너 무인도에 가면 뭐 가져갈래? 라고 했을 때 당장 먹고 마실 음식에 관련된 거나 추위에 견딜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좀 더 깊게 생각해 보면 사람을 한 명을 같이 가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대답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서는 절대 살 수 없습니다. 인간의 어, 고독이라는 문제는 지금 현대 사회에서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전부터 어, 인간은 어, 무엇인가 무리 생활을 좀 많이 했었고요. 어, 이 무리 생활이라는 건 결국에는 좀 더 잘 살기 위해서 어, 진행이 됐던 거지요. 이것이 점점 더 커지고 구조화되고 권력화되면서 훗날 국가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어, 현대사회는 단순히 생존을 위해서 모인 집단을 형성하기보다는 뚜렷한 목적이나 목표를 가지고 어, 설정한 조직을 예, 주로 형성하게 되었고요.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적 이유, 학습적 이유, 경제적 이유, 심리적 이유로 존재하게 됩니다. 하나씩 들어가 보면 어, 혼자서 살 수 없어요. 집단에 소속됐을 때 좀 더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사회적인 이유로서 어, 이제 조직이 존재하게 되었고, 조직을 통해서 지식과 정보, 기술을 충족하기 시작을 하죠.
어, 어떤 사람과 대화를 통해서 내가 몰랐던 것을 알기도 하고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혼자서는 버겁기 때문에 함께 하기도 합니다. 아, 그런 활동을 통해서 어, 모든 많은 것들을 알아가기 때문에 학습적 이유로도 조직이 존재하게 됩니다. 또한 혼자서 활동하는 것보다는 여러 명이서 함께 했을 때 좀 더 많은 경제적 효과나 이득이 나타나게 됩니다. 생계 유지를 위한 주요 수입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도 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 평생교육 기관에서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게 되면 처음에는 개개인의 글을 깨우치는 작업부터 출발을 하게 됩니다. 예, 글을 깨우치고 나서 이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뭔가 생각을 전달하는 그런 훈련도 합니다. 그 다음에 좀 더 삶을 더 높이기 위해서 함께 무엇인가를 만드는 작업들을 또 학습으로 진행을 하고요. 이것이 좀 더 발전이 돼서 시장에 내다 팜으로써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요건이 됩니다. 결론적으로는 조직이 존재하는 이유가 사회적, 학습적, 경제적, 심리적 이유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합쳐서 봤을 때 아프리카에서 개인이 글을 깨우쳐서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해가지고 어떤 사회적 기업까지 만들어서 활동하는 일련의 과정들을 생각해 보시면 아, 조직이 왜 존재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명확하게 구분해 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인간은 함께 살아가고 그 안에서 뭔가 배우고 함께 활동함으로써 경제적 이윤을 추구하고 이런 활동을 근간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모두의 그 행복의 기반이 되므로 조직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럼 조직은 어떤 특징이 있냐? 앞에서 설명한 거하고 거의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공동의 구체적